50대 이후 AI를 배운다는 것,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 시점입니다. AI는 젊은 사람들 이야기 아닌가요? 이 말은 이제 더 이상 맞지 않습니다. 디지털 기술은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특히 생성형 인공지능, Generative AI는 글쓰기, 정보 탐색, 창작, 커뮤니케이션 방식 자체를 바꾸고 있는 기술로 모든 세대에게 문이 열려 있습니다. 50에서 60대 시니어 세대에게 AI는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세대 간의 소통을 돕는 강력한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사진 출처, 중년 남성과 여성이 노트북이나 태블릿 앞에서 집중하고 있는 모습. ChatGPT 생성, AI 시니어에게 왜 필요한가? AI는 디지털 격차를 좁힐 수 있는 가장 실용적인 수단입니다. 자녀와 손주 세대와의 대화에 공감과 흥미를 더해주고 은퇴 이후의 여가 시간을 더욱 창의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재취업이나 제2의 커리어를 준비하는 이들에게도 경쟁력을 높이는 필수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몰라도 괜찮은 기술이었다면 이제는 알아야 더 잘 사는 기술이 바로 AI입니다. 생성형 AI란 무엇인가? 생성형 AI는 무엇인가를 만들어주는 인공지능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차가 있습니다. 이 AI는 대화하듯 질문을 하면 글을 써주고 아이디어를 제안하며 지식 설명도 해줍니다. DALL-E는 입력한 글을 바탕으로 그림을 생성해주는 도구이며 빙 코필롯은 뉴스 요약, 여행 계획, 상품 추천까지 다양한 정보를 정리해줍니다. 복잡한 사용법은 없습니다. 말로 질문하면 되는 것이 바로 생성형 AI의 핵심입니다. 실제 활용 사례. AI와 함께 자서전을 쓰고 있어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김모, 63세, 씨는 처음에 동창회 자료 정리를 위해 AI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1960년대 유행한 드라마나 음식에 대해 물어봤더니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단순히 정보만 주는 게 아니라 제가 경험했던 시절을 다시 떠올리게 해주었죠. 지금 그는 AI의 도움을 받아 자신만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자서전을 집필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세대를 위한 AI 입문 로드맵. 생성형 AI는 복잡한 기술이 아닙니다. 누구나 지금 이 순간 스마트폰 하나로 시작할 수 있는 쉽고 실용적인 도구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세대를 위한 입문 방법은 다음과 같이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챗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하거나 웹사이트에 접속해보세요. 설치 후에는 하루 10분 정도 가볍게 질문하는 습관부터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 환자를 위한 운동법 알려줘 또는 1960년대 유행한 영화 정리해줘 와 같은 질문은 본인의 건강과 추억을 동시에 자극하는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는 복잡한 명령어 없이도 일상적인 말로 질문을 하면 알아듣고 대답해줍니다. 또한 지역의 평생학습관이나 구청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시니어를 위한 AI 기초과정이나 스마트폰 활용 교육이 늘어나고 있어 교육에 대한 문턱도 낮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손주나 자녀와 함께 AI를 체험해보는 것입니다. AI를 활용해 동화를 만들거나 가족 사진을 편집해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추천받는 등 놀이 중심의 체험 활동은 세대 간 소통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AI는 제2의 커리어에도 든든한 조력자입니다. 생성형 AI는 여가와 취미뿐 아니라 재취업이나 창업을 준비하는 시니어에게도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챗GPT를 활용하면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쉽게 작성할 수 있으며 자신이 운영하고 싶은 블로그나 유튜브 콘텐츠의 아이디어를 AI에게 제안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AI는 특정 상품의 시장 반응을 분석하거나 온라인 쇼핑몰 아이템 기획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거나 방향을 잡기 어려울 때 AI는 혼자가 아닌 든든한 조언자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더 이상 컴퓨터를 잘 못해서 도전하지 못하던 시대는 지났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AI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경쟁력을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시니어 세대의 지혜와 경험은 기술을 만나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좋은 시점일 수 있습니다. AI를 신중하고 균형 있게 사용하는 태도. 모든 기술이 그렇듯 인공지능 역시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생성형 AI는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지만 그 결과물을 무조건적으로 신뢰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AI를 활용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선 AI가 만들어낸 정보를 그대로 믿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특히 온라인상에는 가짜뉴스나 조작된 이미지, 잘못된 정보가 섞여 있기 때문에 사실 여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술에만 의존하지 않고 사람 중심의 감성과 경험을 잃지 않는 균형 감각입니다. AI는 우리가 가진 지혜와 삶의 이야기를 더욱 잘 펼칠 수 있도록 돕는 도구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 AI를 시작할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backslash 나이가 많아서 이제 이런 기술은 backslash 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50대 이후는 아이 학습의 끝이 아니라 오히려 아이를 통해 인생의 경험을 확장하고 공유할 수 있는 최고의 시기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에 깊이 축적된 경험, 따뜻한 감성이 기술과 만나면 새로운 형태의 창조와 연결의 기회가 열립니다. AI는 더 이상 젊은 세대만의 도구가 아닙니다. 지금 바로 당신이 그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겁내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그 첫걸음을 내디딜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